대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가요? 지금 아빠맨 티비를 시청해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 이번 화는 새롭게 그리스로마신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에서 제일 높은 산 올림포스 산 꼭대기에 세워진 올림푸스 신전의 십이 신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신화에서 십이 신이 언급된 것은 지난 사 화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죠. 바빌론 문명에서 전래된 십이진법 영향을 받 여기서 본론에 들어가기 전 도데카시몬, 판테온 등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들의 의미를 알고 본론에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도데카시몬은 세 단어의 합성어로서 도데카는 십이, 데오스는 신, 온은 접미사를 뜻합니다. 이를 그대로 토를 달면 십이 신에게 바쳐진 신전이란 뜻이 되고 우리가 자주 들었던 판테온 신전이 있죠. 이것도 판테온을 풀어보면 판은 모든, 데오스는 신, 온은 접미사, 즉 모든 신들에게 바쳐진 신전이라는 뜻이죠. 로마가 점령하면서 현재는 유일 신을 모시는 신전이 되었지만 다른 신전과는 달리 신을 모시는 장소로 유지되고 있죠. 다음 화부터는 십이 신에 대한 풀이와 각각의 신과 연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